하정우가 너무 멋있다. 하정우처럼 되고 싶다. 음. 공짜로 보는 것보다 컴퓨터 앞에서 나 혼자 보는 게 맞지. 차라리 거실에서 엄마랑 같이 보는 게 낫지. 음.
솔직히 신과 함께 다른 거보다 덕춘 향기 완전 웹툰에서 튀어나온 줄 알았음.
아, 너무 이쁘더라.
싱크로 미쳐.
덕춘이 미쳐. 우리 덕춘이 미쳐. 주지훈도 멋있더라. 근데 나, 내 눈엔 오로지 하정우밖에 안 보였어. 그래서 나의 목표가 생겼어. 나의 장래희망은 하정우야. 나, 나 진짜 하정우가 되고 싶었어. 내- 나의 새로운 꿈이 생겼어. 하정우가 되고 싶어. 어, <laughs> 너무 멋있었어. 하정우랑 결혼하고 싶냐? 아니, 그, 아니야. 그게 아니고 그냥 내가 하정우가 되고 싶은 거야. 어. 그냥 내가 하정우가 되고 싶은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음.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같은데 이제 신과 함께를 보면서 느낀 거는 와, 주지훈 하정우 멋있다. 그러니까 나도 하정우가 돼야지 이거였어요. 그러니까 좀 장래 희망이 되었어. 어, 모두 막 하정우랑 결혼해야지 이게 아니고 내가 하정우가 돼야지. 어, 어. 너무 멋있더라고. 김먹방? 음. 음. 아, 나는 뭔가 멋있는 걸 보면은 내가 되고 싶어.
하정우는 저승사자, 소니쿤은 저승사자. 비슷한 점이 있군요.
그래도 뭐 비슷한 점이 생겨서 다행이네요. 그래서 하정우 멋있어 깍 맞아. 음. 하정우 멋있어 깍 하정우처럼 되고 싶다 이거야. 어, 아, 하정우 멋있으면 인정. 그러니까 멋있으니까 되고 싶다지.
뚝딱.
하정우를 좋아하게 된 계기. 언제였지? 한번 되게 오래 쉬던 때가 있어요. 이십 대 초중반쯤에. 그때 오씨엔에서 오지엔인가? 오씨엔, 오씨엔에서 하정우 스페셜이 나왔어. 얼마, 얼마 전이야. 얼마 전이야. 몇 년 안 됐어요. 거기서 하정우가 나온 영화를 쫙 나왔어요. 몇 편이 연속으로. 그거를 제가 앉은 자리에서 간식을 이만큼 사놓고 그걸 다 처먹고 입천장 까질 때까지 다 먹고 계속 봤어요. 너무 멋있었어요. 정말로. 그래서 그때도 하정우 너무 멋있다 했는데 그게 약간 와, 하정우 너무 멋있다. 내 남자다. 이게 아니고 하정우 너무 멋있다. 하정우가 되고 싶다 이거였어요. 그때도 그랬지만은 지금도 그렇거든요. 음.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서 동경하게 되는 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어제도 신과 함께 보면서 느꼈지만은 하정우도 멋있다. 주지훈도 너무 멋있다. 근데 하정우가 너무 멋있다. 하정우처럼 되고 싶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음. 어, 하정우 나온 영화 좀 추천해봐. 음. 아가씨를 추천한다고? 음. 내가 볼 때는 그걸 추천하는 거는 여러분들은 검색어에다가 이제 뭐 아가씨 하이라이트 이런 거 한 거 아니야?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데? 음. 아니구나. 죄송해요. 음. 또 이렇게 의심을 해버렸네.
뚝딱.
하정우 스페셜 아멘.